제자를 가르치는 것은 채근담 전 삼십구. 제자를 가르치는 것은 규중의 처녀를 기르는 것과 같으니 무엇보다 출입을 엄하게 하고 교류를 삼가게 하는 것이 좋다. 만약 한번 나쁜 사람과 가까워지면 이는 곧 깨끗한 밭에 더러운 씨를 뿌리는 것과 같아서 평생토록 좋은 곡식을 심기가 어려우리라. 교제자는 여양균여하여 최요엄출입하고 근교류니 약일접근비인하면 시청정전중에 하일부정종자라. 변종신난식가화니라. 제자를 가르치는 것은 마치 규중의 처녀를 가르치는 것과 같아서 그 출입을 엄중히 하고 교류를 삼가게 하여야 한다. 왜냐하면 만약 한번 성행이 좋지 못한 사람과 교제하면 이는 깨끗한 밭에 더러운 씨를 뿌리는 것과 같으니 밭이 거칠어지면 좋은 곡식은 심기 어려운 까닭이다. 아무리 잘 가르쳐도 출입과 교류를 잘 보살피지 않으면 교육 효과는 오르지 않는다.